고대부고 내신대비 수능특강 현대소설 3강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태평천하라는 작품이고요. 이 작품은 일제강점기 서울을 배경으로 하고 있고 우리 소설의 주인공 윤직원 영감은 고리대금업자입니다. 고리대금업자라는 건 비싼 이윤을 받아서 돈을 빌려주는 사람, 그러니까 사채, 그 사채업을 하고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소설의 제목의 의미부터 가보겠습니다. 태평천하라는 이 제목의 의미는 뭐냐 하면 이 시대가 일제강점기인데요. 일제강점기를 우리의 소설의 주인공, 부정적인 인물인 윤직원 영감의 입장에서 일제강점기를 인식하는 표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윤직원 영감은 일제강점기를 태평천하로 인식하고 있는 왜곡된 역사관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면 이 사람이 왜 이런 왜곡된 역사관을 갖게 되었는지 또 어떤 인물형인지에 초점을 맞추어서 이해하시면 됩니다. 또 두 번째 특징은요. 이 소설은 판소리 문체라고 합니다. 판소리 문체라는 건 판소리를 흉내낸 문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가장 큰 특징은 서술자, 그러니까 편집자가 소설 중간에 끼어들어서 인물이나 사건에 대한 논평을 남기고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편집자적 논평은요, 넓게 보면 서술자의 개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소설은 윤직원 영감이라고 하는 부정적인 인물을 주인공으로 해서 이 인물에 대한 풍자와 조롱이 핵심인 그런 작품이 되는데요. 윤직원 영감을 서술자가 어떤 방식으로 조롱하는지 그게 바로 첫 번째 장면에 두드러지게 나옵니다. 지금 윤직원 영감은 고리대금업을 하는 굉장히 부유한 인물로 옷차림이 상당히 비싼 것들로만 치장이 되어 있어요. 옷은요, 윤이 지르르 흐르는 모시 진솔이고요. 진솔은 새 것이라는 뜻입니다. 빨지 않은 새 것에 머리에는 탕건을 받쳐서 주경이 달린 갓끈인데요. 아주 고급스러운 갓끈이 달린 통영갓을 쓰고 있어요. 발에는 큼지막함이 솜이 한 근은 들었을 만한 흰 버선에, 그러니까 솜이 두툼하게 들어가 있는 흰 버선에 운두 새까만 마른 신, 요거는 구름 무늬가 들어가 있는 신을 조그마하게 신고, 오른손에는 은으로 개대가리를 만들어 붙인 화류계화장 지팡이입니다. 왼손에는 34살 묵은 묵직한 합죽선 부채예요. 예전이라면 양반들이나 들고 다닐 수 있는 부채를 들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모습은 굉장히 호화로운 치장이고요.
마치 위엄이 있는 듯한 모습으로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풍신이야말로 아까워라. 옛날이었다면 한 도를 다스릴 만한 방백, 도지사가 분명합니다. 라고 서술자가 말해요. 그런 것을 간혹 입이 삐뚤어진 친구는 광대로 인식착오를 일으키고 동경이나 오사카의 사탕 장수들은 캐러멜 대장감으로 침을 삼키니 통탄할 일입니다. 자, 이렇게 광대나 캐러멜 대장감이라는 건 이 인물을 조롱하고 희화화하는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 호화로운 옷차림과 위엄 있어 보이는 모습이 실제로는 그렇지 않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통탄할 일입니다. 이런 것들은 당연히 반어적 표현입니다. 실제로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데 인물을 조롱하기 위해서 서술자가 말하는 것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인력거에서 내려선 윤직원 영감은 저절로 떡 벌어지는 두루마기 앞섭을 여미려다가 도로 걷어 젖히고는, 자, 윤직원 영감이 굉장히 풍채가 좋아요. 여기서 이 풍신이야말로 아까울사 이렇게 얘기하는데 굉장히 뚱뚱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옷이 저절로 벌어지려고 합니다. 간드러지게 허리띠가 매달린 새파란 염란끈, 주머니 끈을 풉니다. 자, 간드러지다 라는 표현을 쓴 이유가 바로 윤직원 영감의 큰 풍채와 대비되는 작은 물건임을 나타내는 거고요. 윤직원의 큰 풍채를 더 강조하는 표현이기도 합니다. 인력거 쓰기 몇 푼이란가? 이 이야기를 쓰고 있는 당자 역시 서술자가 당사자 자기 자신을 그렇게 표현한 거예요. 역시 전라도 태생이기는 하지만 그 전라도 말이라는 게 좀 경망스럽습니다. 서술자가 대놓고 개입을 하고 있죠. 그쵸? 그러면서 전라도 말이라는 게 좀 경망스러워요. 그저 처분해 주십시오 라고 하는 인력거꾼의 대답은 알아서 좀 후하게 돈을 달라라는 표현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담요로 팔짱을 낀 허리를 굽실합니다. 좀 점잖다는 손님한테는 항상 쓰는 말이지만 이 풍신 좋은 어른께는 진심으로 하는 소리입니다. 후히 생각해 달라는 뜻이죠. 응? 그려이? 그럼 그냥 가소. 자, 인력거꾼의 의도와는 전혀 다른 반응을 보이고 있어요.
윤직원 영감은 인력거꾼을 짜짜시 바라보다가 고개를 돌리더니 풀었던 염랑끈을 도로 비끄러 맵니다. 인력거꾼은 어쩐 영문인지 몰라 뚜렛뚜렛 하다가 혹시 외상인가 하고 뒤통수를 극적극적 하면서, 자, 뚜렛뚜렛하다, 극적극적하다 이런 행동 묘사를 통해서 굉장히 사실적으로 생생하게 표현하고 있죠. 그럼 내일 오랍시오니까? 내일? 내일 무엇하러 올란가? 윤직원 영감은 지금 심정이 약간 좋지 못한 일이 있는데, 자, 윤직원 영감의 심정, 서술자의 개입에서 우리가 이미 알아봤지만 전지적 작가 시점이죠. 가뜩이나 긴찮은 잔말, 그러니까 중요하지 않은 잔말을 씹힌 데서 적이 안색이 변합니다. 적이, 매우, 뭐 실제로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윤직원 영감은 원래 안 좋은 일이 있어서 기분도 나쁜데 별로 중요하지도 않은 이야기를 씹혔어. 씹혔다는 게 아니 그냥 가라는데 왜 또 물어봐? 이런 의미겠죠. 그래서 지금 안색이 변합니다. 그러나 이쪽 인력거꾼으로 당하고 보면 무엇하러 오다니 외상준 인력거값 받으러 오지요 라는 것이지만 어디 무엄스럽게 그런 말을 똑바로 대고 하는 수야 있나요? 자, 인력거꾼의 입장에서는 손님에게 함부로 그런 얘기를 할 수 없으니 매우 난처한 상황입니다. 그러니 말은 바른대로 하지 못하고 그래서 자못 난처한 판인데 남의 그런 속도 몰라주고 윤직원 영감은 이제 내 할 말 다 했다는 듯이 천천히 돌아서 버리자고 합니다. 인력거꾼이 일어나가는 여느 때도 아니요 허파가 터질 뻔한 오는 벌이가. 자, 왜냐하면 윤직원 영감이 매우 뚱뚱하다고 했죠. 눈을 멀뚱멀뚱 뜨고 그만 허사가 되지 싶어 대체 이 어른이 어째서 이러는지는 모르겠어도 그건 어찌되었든 간에 좌우간 이렇게 병신스럽게 우물쭈물하고만 있을 일은 아니다 해서 크게 과단을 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멀뚱멀뚱 우물쭈물 이런 행동 묘사에 쓰이는 음성상징어 역시 전부 다 매우 생생하게 전달되고 있구나라는 거 알 수 있죠. 저 상 말씀이옳습니다. 해 하고 조금 무의미한 웃음을 덧붙입니다. 크게 과단을 낸다는 게 결국은 크게 조심을 하는 것뿐입니다. 자, 인력거꾼의 입장에서는 지금 굉장히 조심스럽게 이야기를 합니다. 싹? 네. 아니 여보소, 이 사람. 더러 역정을 내어서 아마 삿대질이라도 할 듯이 한 걸음 나섭니다. 자, 행동묘사죠. 행동묘사를 통해 지금 윤직원 영감의 심리를 드러내고 있죠. 자네가 아까 날더러 처분대로 하라고 하지 않았는가? 내 맘대로 하라며? 자, 이렇게 된 거예요.
일단 A 부분에서는요, 인력거꾼의 심리가 잘 드러나 있고요. 인력거꾼의 입장에서 인력거꾼의 내면 심리를 중심으로 서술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인물의 어떤 행동 묘사를 통해서도 인물의 심리를 서술하고 있는 게 특징입니다. 자, 중략입니다. 이제 장면이 바뀌어서요. 윤직원 영감의 아들이 들어옵니다. 해가 서쪽에서 뜨겁구나 라는 말은 윤직원 영감의 아들, 즉 윤주사가 집에 잘 오지 않는 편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윤직원 영감이 아들에 대한 적대감을 드러내는 대사로 볼 수 있죠. 윤직원 영감은 아들의 이렇듯 부르지도 않은 걸음을, 불러도 안 오는 녀석이 부르지도 않았는데 왔어. 더욱이나 안방에까지 들어온 것을 이상하다고 꼬집는 소리입니다. 윤직원 영감의 적대감은 계속됩니다. 뭐하러 오냐? 돈 달라고 오지? 했더니 윤주사가 동경에서 전보가 왔는데요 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이 소설의 마지막 장면인데요. 이 전보가 바로 극적 반전의 소재가 됩니다. 자, 지금까지 전개되어 왔던 윤직원 영감의 삶을 송두리째 바꾸는 이런 계기가 됩니다. 지체를 바꾸어 놓으면 윤주사는 점잖고 너그러운 아버지로, 윤직원 영감은 속사납고 경망스러운 어린 아들로 바꾸어 놓으면 꼭 맞겠습니다 라고 서술자가 개입해서 인물에 대한 평가를 하고 있기 때문에 편집자적 논평 되겠죠. 아마도 이 말투와 그 다음에 이 표현 때문에 그럴 거예요. 동경에서 전보, 종학이 놈이 경시청에 붙잡혔다고요. 응? 자, 종학이라고 하는 인물은 윤직원 영감의 손자고요. 윤직원 영감의 기대주입니다. 이 집안에서 윤직원 영감의 원픽이에요. 그런데 경시청에 붙잡혔다. 일본 유학 도중에 일본의 경찰청에 붙잡힌 거예요. 외치는 소리도 컸거니와 엉덩이를 쿵 찢는 바람에 아마 방구들이 내려앉을 뻔했습니다. 모여선 온 식구가 제각금씩 정도에 따라 제각기 놀란 건 물론이고요. 네. 윤직원 영감은 마치 묵직한 망치로 뒤통수를 얻어맞은 것처럼 비우죠. 정신이 멍해서 입을 벌리고 눈만 휘둥그랬지 한동안 말을 못하고 꼼짝도 하지 않습니다. 외양 묘사를 통해서 인물의 심리를 드러낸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이윽고 으르렁거리며 잔뜩 쪽을 들이고 앉습니다.
거 웬 소리냐? 응? 응? 거 웬 소리야? 응? 도무지 짐작할 수 없는 이런 심리를 보여주죠. 그놈 동부가 친 전본가 본데 전보가 돼서 자세히는 모르겠습니다. 빠른 우편이에요. 그래서 내용을 짤막하게 밖에는 보낼 수가 없습니다. 윤주사가 조끼 호주머니에서 간밤의 전보를 꺼내 부친에게 올립니다. 윤직원 영감은 채듯이 전보를 받아 쓱 들여다보며 커다랗게 읽습니다. 물론 원문은 일문이니까 몰라보고, 즉 윤직원 영감의 어떤 지적 수준을 짐작할 수 있는 상황이에요. 윤주산의 서사 민서방이 번역한 것을 읽어요. 종학 사상관계로 경시청의 피검. 이게 무슨 소리냐? 종학이가 사상관계로 경시청에 붙잡혔다는 뜻일 테지요. 사상관계라니 그놈이 사회주의에 참여를, 응? 아까보다 더 크게 외치면서 벌떡 나동그라질 뻔하다가 겨우 몸을 가눕니다. 윤직원 영감은 먼저에는 망치로 뒤통수를 얻어맞은 것 같이 멍했지만 이번에는 앉아있는 땅이 지하로 수천 길 밑으로 꺼져 내려가는 듯 정신이 아찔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결단코 자기가 믿고 사랑하는 종학이의 신상을 여겨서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신상을 걱정해서 그런 것이 아니다. 이런 얘기입니다. 윤직원 영감은요, 지금 종학이가 사회주의를 한다는 그 한 가지 사실이 진실로 옛날에 드세던 불황당패, 화적패죠. 윤직원 영감의 아버지를 죽였던 백길 천길 침노하는 그것보다 더 분하고 무서웠던 것입니다. 진나라를 망하게 할 자 호라는 예언을 듣고 변방을 막으려고, 즉 오랑캐를 막으려고 만리장성을 쌓던 진시황. 자, 역사적 인물을 등장시켰습니다.